연막 싸움. 댕체 일어나죠?
쟁체가 어떻게 하는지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댕체!
자, 살루트 보였어요?
발전. 오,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나요? 자, 연막 안에 들어가 있는 살루트.
아!
아, 야니 기절.
서울!
여기서!
아, 댕체가!
아, 이거 GX 입장에서는
여기서 고추장을!
아, 댕체 마무리.
아!
네. 그리고 고지대다 보니까 만약에 서클이 위로 튀게 되면은 GX가 내려올 때 공동 타겟 될 수 있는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어요.
와, 이거 양방향에서 싸 들어왔습니다.
아, 근데 이거 GPS 기블리가 무조건 이쪽에서 치킨 가져갈 수 있는 구도를 만들었어야 되는데 두 명이라면 좀 힘들 수밖에 없거든요.
아, 그런데 호락호락하게 가지 않고 있는 케일이고요.
자, 교체해서 아하!
아하, GPS 기블리.
오늘 에더 선수가 큰 힘이 되어줍니다. GPS 기블리에.
오! 지금 먼저 우회할 수 있는 팀들은 우선권을 챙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아쿠아5가 벽 앞에서 기절이고요.
남은 한 명만 확실히 치겠다는 거죠.
네. 아, 근데 빠져나가면서 오, 댕체!
오, 쟁체! 자, 수류탄 하나.
자, 헬렌까지 빼고 모으고는 있습니다. 오니 댕체!
야, 쟁체!
아, 이거는 위치가 발각이 됐기 때문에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
자, 젠지가 승부수를 좀 띄웠지만 어려웠었고요.
다 나와도 EM텍 아까 전에 한 명 죽은 거 보고 돌입하는 선택.
그리고
오.
아, 그러니까 EM택이
대단합니다. 밑에.
점프해서 이걸 와, <laughs> 진짜
와, 진짜!
진짜
공격적이에요.
서울!
서울, 아니 뭐 모든 선수들이 다 슈퍼 플레이가 되다 보니까 야 진짜
네. 이게 뭐 총알을 미간에 박는 느낌이 아니라 정수리에 박았어요.
네.
아, 쉽지 않아요. 점자기장 주도권 그리핀이 다 가져간 상태에서 서로가 발목고 또 내려와야 되는 상황이라면 이거 그리핀이 하하하하 하면서 웃고 있거든요.
그렇죠. 어제도 4명이었지만 결국에는 그 고지대의 이점을 살렸던 GX의 2명에게 다 정리를 당했거든요.
네, 이제 출발해야 돼요 또.
네, 움직여야 됩니다.
네, 5초 뒤면 움직여야 됩니다.
자, 점자기장.
미리 나가 있어야 돼요. 네.
자, 한 명 그래서 언더 선수를 잡고 출발하겠다.
오, 그런데
아,
그런데
뒤통수에서
아니
언더가!
언더가
설마 이거 더 피해 입으면 매드클랜 치킨 날아갑니다.
나와 있어요. 아하, 언더!
아 진짜 아니 언더!
언더!
아니 매드클랜 입장에서 대체 우리한테 왜 그러냐?
아하!
그리핀이 감사합니다, 언더!
아!
Thank you, 언더!
아!
Thank you!